오늘도 너무 재밌었죠? 네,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도 오늘도 너무 재밌게 공연한 것 같습니다.
맞아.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나이는 먹고 뭔가 당연히 저도 진지할 때도 있고 진중할 때도 있겠지만 뭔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약간 캐럿들과 항상 함께 하니까 이게 예전에 제가 항상 계속 같이 남아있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항상 뭔가 그 풋풋한 마음과 어린아이 같은 마음, 정말 데뷔했을 때 그 마음으로 항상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제가 계속 맨날 칠렐레 팔렐레 다니는 것 같은데 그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 앞으로도 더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그래도 캐럿들에게는 항상 칠렐레 팔렐레 기쁜 좋은 에너지 주고 긍정적인 모습 보여줄 수 있는 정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